MBTI에 따라서 좋아하는 칼라라든가 아니면 좋아하는 향수라든가 아니면 좋아하는 어떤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분리가 되는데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거는 네, 안녕하세요. 닥터그레이스의 이경수입니다. 오늘은 요즘 MZ세대뿐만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울러서 아주 핫한 자기보고식 성격 유형을 심리적 검사를 하는 MBTI의 주제를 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어요. MBTI가 이 향기와 이 향을 만드는데 왜 관련성이 있느냐. 물론 향이 본인의 성격과 어떤 그런 유형에 잘 매칭이 되면 아주 좋고요. 그렇게 잘 매칭이 되면 상대방으로 하여금 호감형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MBTI는 단점이 없습니다. 재다 보면 다 칭찬이에요. 반대적인 성향도 있지만 어떤 결과의 보고서를 보면 다 좋다고 자랑만 나와요. MBTI가 저는 좋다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절대적으로 맹신을 하시면 안 되는 게 과학적인 검증은 없습니다. 그래서 단지 심리적인 검사 보고서이기 때문에 단순히 본인을 어느 정도 성격 유형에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MBTI는 실은 역사가 길지는 않아요. 1942년 캐서린 쿡 브릭스하고 그녀의 딸인 이자벨 브릭스 마이어스가 만들었어요. 이름 자체가 브릭스와 마이어스가 만든 성격 지표서입니다. 크게 유형을 네 가지로 나눴어요. 첫 번째, 활동적인 성향에 따라서 나눴고, 두 번째, 인지적인 성향에 따라서, 세 번째는 결정적인 성향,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라이프스타일 성향. 그 네 가지 성향이 안에 들어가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서로 반대적인 언어로서 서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활동적인 성향이 있어요. 말 그대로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에 달려있죠. 외향적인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죠. 내향적인 성향은 내면적인 성찰이라든가 내면적인 깊이라든가 어떤 생각의 깊이를 좀 하는 철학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내면적인 성향이 같죠. 두 번째, 인지적인 성향은 sensing과 감각에 충실하느냐 아니면은 말 그대로 intuition, 직감이요. Sensing은 지금 현실에 맞게 나의 감각에 충실하는 거예요. 오감에 충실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먹었을 때 아 좋아. 하지만 intuition은요, 이게 나쁜 음식인지 좋은 음식인지 봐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는 이게 설탕을 먹었을 때 어디 당뇨가 될까? 이게 직감, 멀리 통찰을 보는 거죠. 세 번째는 결정적인 성향, 결정 성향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thinking이냐 아니면은 필링이냐, 나의 감정에 중요하느냐 아니면 어떤 논리적인 것에 중요하셔야 하느냐의 그 차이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말 그대로 라이프스타일 성향에 따라서 분류가 됐어요. 판단에 따라서 또 judging이냐 아니면 perceiving, 지각적이냐의 차이인데, 말 그대로 이 judging은 판단형이에요. 판단형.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되고 결정 판단을 내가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결정 판단하는 사람은 그 지금까지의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 체계적으로 잘 가르쳐 놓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로직한 사람일 수도 있고 판단이 자기가 아니면은 안 되는 사람인 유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적인 이 impulsive는요, 유연성이 있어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좀 다 받아들인 다음에 내가 최종 결정을 하는 좀 반대적인 것들이 있죠. 서로 반대적인 성향에 따라서 나온 것이 바로 저는 뭐냐? ESFP가 나왔습니다. 성격 유형에 따라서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개발되어 있어요. MBTI에 따라서 좋아하는 컬러라든가 아니면 좋아하는 향수라든가 아니면 좋아하는 어떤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분리가 되어 있는데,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거는 본인의 성격을 아는 것 그 자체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MBTI를 중심으로 해서 과연 어떻게 나한테 어울리는 향을 만드는지 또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